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2월 셋째 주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드린 예배의 시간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짧은 기도로 오늘 예배를 이렇게 시작했어요. 우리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죠? 바로 <clears throat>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 바로 신앙 고백 시간이잖아요. 우리 사도신경을 우리 함께 천천히 우리 친구들 한번 외우거나 아니면 앞에 있는 화면을 보면서 읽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이지선 선생님이 함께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기도할 때는 눈을 꼭 감고 두 손은 꼭 가슴에 모아야 되겠죠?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 목사님과 전도사님 다 함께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다 은혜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예배도 잘 드릴 수 없고 학교도 잘 갈 수 없고 자유롭게 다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호흡이 된 예배가 되길 바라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를 잡을 수 없고 그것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눈동자같이 성령님의 그 보혈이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가정과 학교, 교회, 이 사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하나님, 조용하게 지낼 수밖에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더 힘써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또한 가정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함으로써 우리가 이 시대가 끝났을 때 정말 기쁘게 잔치를 하듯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세요. 하나님, 참 감사하고 항상 어디에 있든지 예배하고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돌봐주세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0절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우리 김윤우 어린이가 함께 읽을 거예요. 우리 친구가 함께 읽었을 때 우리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 집에서 큰 소리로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바깥으로 나가서 몹시 울었다. 마태복음 26장 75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었는데 굉장히 약간 짧은 말씀이죠. 근데 목사님 너무 긴 말씀이어서 할 수 없이 이렇게 구절 두 개를 쫙 줄였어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앞두신 두 번째 이야기예요. 바로 십자가를 앞두시기 전의 말씀이죠. 우리 겟세마네에서의 기도 이야기를 함께 나눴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해요. 이름하여 제목은 베드로의 세 번째 순간 뚜둥. 자, 이거 되게 무거운 이야기인데 굉장히 웃기게 가고 있어요. 목사님 좀 가볍게 가고 있어요. 죄송해요. 굉장히 오늘 유명한 예수님의 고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는 그 순간을 우리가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이렇게 겟세마네 산에서 우리 기도하신 이야기까지 우리가 함께 나눴어요. 그리고 산에서 내려오는데 예수님이 잡혀가셨어요. 누가 그랬을까요? 누가 신고했을까? 누가 이거? 범인이 누구야? 범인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였었죠. 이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거예요. 예수님을 배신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의 배신으로 인해서 대제사장에게 잡혀갔어요. 근데 어디로 들어가냐면 대제사장의 집으로 잡혀갔대요. 아니, 대제사장의 집이 어디길래? 대제사장의 집이 뭐 하는 곳이길래 예수님이 거기로 잡혀갔을까요? 라고 하면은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인지상정이죠. 여기서 대제사장의 집은 바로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큰 죄를 저질렀을 때 잡혀가는 재판장과 같은 곳이에요.
이를 산헤드린 공대라고 해요. 산헤드린 공회라고 그래요. 뭐 말이 꼬이네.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재판장이냐 하면은 종교적으로 잘못을 저지르거나 큰 죄를 저질렀을 때 맨 먼저 가는 곳이 어디냐면 대제사장이 이렇게 판사로 있는 재판장이에요. 그리고 그 재판장은 항상 제사장의 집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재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다는 큰 죄를 저질러서 대제사장에게 잡혀 있었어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미 처벌하기로 마음 먹었어요. 일단 예수님을 일단 죽여야겠다는 마음으로 대놓고 예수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대제사장은 마침내 예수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그렇다 라고 대답을 하셨죠. 그러자 대제사장은 크게 화를 내면서 저놈을 잡아 죽여라! 아이, 저놈을 잡아 죽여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은 반역죄로 예수님을 로마 제국에 넘기기로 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침내 십자가형을 받기로 이제 결정이 된 상태였어요. 근데 그 순간에 밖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밖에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 잠깐만, 베드로 이외에 예수님의 제자 다 어디 갔을까요? 유다는 이미 배신을 때렸잖아요. 유다는 이미 뒤통수를 때렸어요. 나머지 제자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다 호다닥 하고 도망을 갔죠. 근데 유일하게 베드로가 예수님이 어떤 재판을 받으러 가나 굉장히 궁금하고 걱정되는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재판을 받으셨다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딱 들어갔어요. 당시 이스라엘의 집에는 이렇게 집만 있었던 게 아니라 집 앞에 뜰이 있었어요. 앞뜰이 있었단 말이에요. 큰 집은 대부분 앞뜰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앞마당에 가서 이렇게 불을 쬐고 있었어요. 왜? 그때 당시에는 사막이다 보니까 밤에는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마당에 가서 이렇게 불을 쬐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무슨 재판을 받으시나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하고 보고 있었는데 옆에서 누군가가 물어보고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하면은 그 제사장의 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여종이었어요. 여종이 딱 베드로 옆에 가서 아저씨 맞죠? 아저씨 맞죠? 뭐가? 아저씨 예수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 맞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이렇게 귀찮게 질문을 하고 있었어요. 그럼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네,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제가 바로 그 사람이에요! 라고 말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했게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나 그런 사람 아닌데요? 자, 이렇게 했어요. 첫 번째는 넘어갔어요. 이게 첫 번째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거예요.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다시 불을 쬐고 있어요. 이렇게 불을 쬐고 있는데 다른 요정이 나타나서 어? 맞네. 맞네, 맞아. 당신 예수랑 같이 있었던 거 맞잖아. 맞죠? 맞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니라니까 그러네. 아니, 진짜 귀찮게 하지 말아요. 이렇게 하는 거죠. 아이, 참 답답하네 진짜. 아니라니까 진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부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두 번이나 질문을 하니까 사람들이 맞는 것 같은데, 저거 뭐 갈릴리 말투 아이가 저거, 저거 말투가 좀 수상한데.
맞네. 저기 예수랑 같이 있었던 거 아니야? 어? 저거 한패 아니요 저거. 어? 저 내가 볼 때 좀 냄새가 나는데 맞죠? 한패 맞죠? 그 베드로가 이제 서서히 의심을 받기 시작하니까 얼굴을 드러내기 싫겠지. 일단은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뭐예요 이거? 복면가왕이요 뭐요? 얼른 가서 모자를 좀 벗고 좀 얼굴 좀 보여주지 그래요. 어? 복면가왕이냐 이거? 어? 빨리 좀 얼굴 좀 보면 쓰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 좀 보려고 사람들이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다 부리치면서 야, 저리 가라! 난 그런 사람을 알지도 못하고 듣도 보지도 못했다! 제발 나를 그만 괴롭혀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베드로가 세 번째 부인을 하는 순간 닭이 세 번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꼬끄댁 하는 소리가 세 번이나 울렸어요. 그때 베드로가 문득 떠오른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을까요? 예수님께서 하시던 말씀이었어요. 오늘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할 것이다. 닭이 세 번 울 때. 베드로가 그 말을 떠올린 순간 바로 뛰쳐나오면서 울면서 회개하고 통곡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들었었죠. 왜 베드로가 갑자기 막 뛰어나와가지고 이렇게 통곡했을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 말씀을 하셨을 때는 베드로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 저는 당당하게 내가 예수님의 제자요 라고 말하면서 저도 예수님과 같이 죽겠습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도망을 간 거예요, 베드로도. 그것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가 부끄러웠겠어요. 얼마나 자신이 너무나 너무나 좀 부끄럽고 예수님께 얼마나 죄송했겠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자리를 뛰쳐나와서 통곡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우리 친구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베드로는 너무 이상해. 베드로는 너무 겁이 많어. 나였으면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왜? 목사님도 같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텔레파시가 통하나 봐요. 근데 이 베드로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은 우리도 똑같이 보여줄 수 있어요. 베드로가 얼마나 나약한 사람이었어요. 그죠? 우리는 베드로의 이런 모습을 굉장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목사님이 얘기했던 대로 베드로가 보여준 이 세 번째 순간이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도 눈앞에 있는 위험을 보거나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앞에 있는 장애물이나 벽에 의해서 이제 좌절하게 됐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거부하고 아니면 예수님을 모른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나한테 위협이 닥쳐왔을 때 너 예수님 믿어 안 믿어? 라고 하면서 칼 들이댄다고 생각해봐요. 당장에 무서워서 안 믿는데요. 살려주세요. 나 그런 사람 몰라요. 살려주세요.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만큼 우리가 나약하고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넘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베드로처럼 넘어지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도 하고 때로는 잘못을 저지르고 실수도 하고 넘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실수를 깨닫고 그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엎드렸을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실까요? 용서해 주시지 않을까요?
용서해 주시겠죠. 그렇죠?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만나셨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근데 그 전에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던 것들, 우리가 베드로처럼 연약하게 넘어지고 부끄러운 마음, 부끄러운 행동을 했었을 때 우리가 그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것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베드로에게도 아직은 기회가 남아있었다는 거죠. 그 베드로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을 잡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앞으로 한 발짝 나아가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 사순절은 그런 기도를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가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저질렀던 죄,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연약한 모습을 보였던 이 순간을 주님께 고백하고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이야기를 함께 나눴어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던 그 순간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고 넘어지고 연약한 모습을 보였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연약한 모습을 이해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연약하고 부끄러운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 연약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수님께 우리의 잘못을 아뢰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엎드려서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닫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쳤어요. 그 다음에 우리 봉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우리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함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작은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자, 봉헌기도 함께 할게요. 하나님, 한 주 동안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도 추운 가운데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예물 기쁘게 받으시고 다시 돌아와서 이 예배 현장에 나오는 이 시간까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나눌 거예요. 우리 주기도문을 노래로 함께 나누면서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자, 축도할게요. 축도도 기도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잊어버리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자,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를 죄에서부터 자유롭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지혜로 가르쳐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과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베드로와 같이 연약하고 넘어지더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며 이 사순절을 예수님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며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결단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신촌교회 어린이부 친구들과 부모님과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